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 세계관에 원피스의 해적왕 골디 로저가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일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만화를 좋아하는 분들은 당연하겠고 심지어 만화를 안 좋아하는 분들까지 대부분 알고 있을 듯한 이름이 있죠. 해적왕 골드로저. 물론 나중에 골드로저가 아닌 골디로저라는 이름이 나왔지만 여전히 해적왕이라는 칭호는 강력한 느낌이죠. 예전에는 그저 베일에만 감춰졌던 해적왕 골디로저의 성격이나 능력이 풀렸기 때문에 오늘 한번 귀칼 세계관으로 보내보겠습니다. 이 가상 시나리오 콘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라가는 매끄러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 오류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만화와 만화의 콜라보이다 보니 넓은 마음과 풍부한 상상력을 동원해 캐릭터의 특징을 즐긴다는 느낌으로 그저 재미로 즐겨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로저 해적단은 위대한 항로를 제패하며 마지막 목적지인 라프텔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베일에 쌓여져 있던 라프텔에 도착한 이들은 드디어 해냈다는 기쁨과 환희에 빠져 서로를 부둥켜 안았고 로저 역시 호탕하게 웃으며 뭐 별거 아니구만 와하하하 했죠. 그렇게 라프텔의 곳곳을 탐험하며 그곳에 있는 포네그리프를 읽은 로저는 세계의 진짜 역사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포네그리프의 옆에는 어떤 작은 동굴이 있었고 그 동굴 안에는 희미한 빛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굴 입구에는 조그마한 비석이 있었죠. 이 성스러운 빛은 다른 세계로 가는 통로, 한 사람이 들어가게 되면 그 빛을 잃게 된다 라고 써져 있던 것을 읽은 로저. 선원들을 모아 그 얘기를 했고 선원들은 에이 그런 게 어디 있겠느냐며 누가 해놓은 장난 아니냐고 했습니다. 하지만 로저는 이 동굴은 진짜다. 너네들은 여기서 연애를 즐기고 있어. 나 혼자 들어가 볼 테니까 이라고 말했고 선원들은 로저를 말렸습니다. 그러다가 정말로 다른 세계에 가게 되면 못 빠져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고 말해요. 하지만 로저는 그런 것은 전혀 상관없다며 새로운 곳에서의 모험은 언제나 나를 뜨겁게 만들며 살아있게 만든 것이라고 눈을 반짝거렸고 선원들은 로저의 그런 모습이 시작되면 그 누구도 말릴 수 없는 걸 알았고 저런 무대포 정신이 라프텔까지 오게 한 것이라는 걸 알았기에 조심히 갔다 오라는 말을 했습니다. 물론 로저 선장이 누군가에게 지거나 하지 않겠지만 이상한 음식을 주워 먹어 탈이 나지 않을까 걱정을 했죠. 로저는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그 동굴의 빛을 따라갔고 그 빛의 크기는 점점 커지더니 정신을 차려보니 어떤 해안가의 작은 동굴이었고 정말로 다른 세계로 와버린 듯해 한바탕 크게 웃었죠. 로저는 새로운 곳을 모험하는 것에 설렜고 기쁜 마음에 이것저것 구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어떤 산으로 올라가게 되었고 맨날 항해하느라 산에 오르는 것은 오랜만이라며 기뻐했죠. 그때 어떤 근처 작은 집에서 큰 소란이 있었고 누군가가 싸우나 보다 하고 구경을 갔는데 송곳니가 두드러진 한 혈귀가 어떤 어린 형제를 공격하고 있었고 형으로 보이는 유이치로가 동생에게 도망가라고 소리치며 그 혈귀 앞을 막아서고 있었습니다. 이미 큰 상처를 입은 것으로 보이는 그 형은 자신이 죽어가면서도 도망가지 않고 동생에게 그 혈귀가 가지 못하도록 하는 모습에 로저는 마음속에서 뜨거움이 솟았고 곧바로 뛰어가 그 혈귀의 목을 베어버렸습니다. 그 뒤 유이치로의 몸을 살펴보고 있었는데 이미 치명상을 입은 상태였고 지혈을 해주는 것 말고는 달리 손을 쓸 방법이 없었죠. 그때 떨어진 목을 다시 붙인 혈귀가 유이치로를 지혈하고 있던 로저에게 덤벼들었고 로저는 그 공격을 이미 알고 있었지만 가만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혈귀의 손톱이 로저에게 닿으려고 하는 그때 동생 무이치로가 각성한 상태로 주변에 있던 도끼로 그 혈귀의 팔을 잘라버렸고 그 뒤 혈귀를 갈갈이 베어버렸죠. 그 후 힘이 다했는지 무이치로는 쓰러졌고 어느새 동이 터오기 시작하자 그 혈귀는 태양빛에 손을 대어버렸습니다. 로저는 그 모습을 보고 이 세계에는 희한한 생명체가 존재한다는 생각을 했죠. 그렇게 유이치로는 끝까지 동생을 걱정하다가 사망하게 되었고 로저는 애도를 표했습니다. 하루의 시간이 지난 뒤 무이치로는 일어나자마자 형 유이치로가 죽은 것에 절규를 하며 울었고 로저 역시 그 모습을 보고 마음이 편치 않았죠. 그때 밖에서 인기척이 났고 그곳을 보니 혈귀 세 마리가 있었습니다. 그중 가운데 있던 눈에 하얀 육의 표식이 박혀있는 혈귀가 뭐야, 그 녀석 앞서서 뛰어나가더니 해호흡 검사의 자손을 죽이지 못한 건가? 라고 말했죠. 로저가 해호흡 검사? 라고 묻자 하연유 카마노에는 네 녀석은 또 뭐냐며 이 녀석은 우리의 목표가 아니니 죽고 싶지 않으면 얼른 꺼지라고 했습니다. 그때 옆에 있던 설명충 혈귀가 우린 우리의 왕으로부터 해외 검사의 자손을 모두 잡아 죽이라는 명령을 받았고 그에 관련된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이들을 전부 죽이며 이제 마지막 남은 녀석들인 쌍둥이 꼬맹이들만 죽이면 되는데 성질 급한 혈귀 하나가 혼자 잡아먹겠다고 튀어나갔다고 설명을 해줬죠. 무이치로는 그 얘기를 듣고 예전에도 한번 들은 적이 있던 자신의 조상 중에 강한 검사가 있었다는 게 생각이 났고 형 유이치로에게 자신도 검사가 되고 싶다고 말하자 말도 안 되는 소리 말하며 혼났던 기억이 났습니다. 무이치로는 울면서 우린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너네는 왜 우리를 공격하는 거냐고 소리쳤고 그 혈귀는 어차피 인간 따위는 우리의 먹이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우리가 지배할 가축이나 다름없는 거다 라고 했죠. 그러자 로저는 음 상황 잘 알겠다. 즉 인간이 나 또한 내 녀석들이 지배를 하겠다는 건가? 라고 물었고 카마노에는 네 녀석의 거대한 몸뚱이는 질기지만 세 마리가 배 터지도록 먹을 수 있겠구나 하고 답했죠. 그러자 로저는 그대로 자신의 커틀러스 에이스를 휘둘렀고 세 마리의 혈귀의 목이 한순간에 날아가 버렸습니다. 로저의 칼은 일륜도가 아니었기에 한 번에 혈귀들이 소멸하지 않았지만 이미 로저의 엄청난 기운에 짓눌려 공포에 재생조차 원활하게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어디선가에서 풀썩 주저앉은 소리가 들려서 다른 혈귀가 있나 로저가 그곳을 가보니 멀리서 숨어있다가 로저의 패기에 짓눌려 오줌을 지린 채 숨을 못 쉬고 있는 무라타가 있었고, 무라타는 겨우겨우 저는 귀살대원이며 혈귀를 잡는 사냥꾼입니다. 살려주세요 라고 말했고, 순간 무라타의 생명의 호흡이 발동이 되었는지 로저는 무라타가 나쁜 녀석이 아님을 본능적으로 알았죠. 무라타는 일륜도로 혈귀의 목을 베어야 소멸시킬 수 있다면서 자신의 일륜도를 로저에게 빌려줬고, 로저는 일륜도로 혈귀들을 베어버리자 혈귀들은 곧바로 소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귀살대원들의 지원이 왔고 무이치로와 로저를 귀살대 어느 한 거처에 불렀죠. 우부야시키 당주 역시 무이치로가 해외검사의 유전자를 가진 아이라는 것을 알았고, 무이치로에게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며 무엇이든 지원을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무이치로는 로저에게 당신에게 검술을 배워 다시는 소중한 사람을 잃지 않고 싶다고 말했죠. 로저는 그런 무이치로의 결의에 꽤나 감동을 했지만 사실 어린아이를 처음부터 수련시켜주는 것이 귀찮았고, 일단 너는 너무 어리니까 이곳에서 검술의 기초와 기초 체력을 완성한 다음에 검술을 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로저는 귀살대에게 막무가내로 연회를 열자고 했고, 얼떨결에 우부야시키는 로저에게 술을 대접하게 되었죠. 그렇게 우부야시키와 로저는 대화를 하게 되었는데, 항상 누군가와 만났을 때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인 매력이 있던 우부야시키 당주는 처음으로 다른 누군가에게 매료가 되는 기분을 느꼈고, 로저를 보며 이 인물은 그야말로 천하를 호령할 만한 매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로저는 우부야시키와 술자리를 하며 그와 짱친을 맺게 되었고, 우부야시키 당주는 자신에게 걸려있는 저주와 무잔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무잔을 하루빨리 죽이지 않으면 죄 없는 선량한 인간들이 많이 죽게 되며 자신 또한 병으로 죽을 수밖에 없다고 말해요. 로저는 그러자 그렇다면 내가 친구를 위해 그 무잔이라는 녀석을 없애주지 라고 호탕하게 말했고, 우부야시키 당주는 로저를 위해 로저의 커틀레스 모양의 일륜도를 제작해 선물해 주었습니다. 로저는 자신의 검 에이스는 잠시 칼집에 넣어두고 새로운 세계에서는 새로운 검으로 싸워봐야겠다면서 검을 뒷산으로 올라가 이리저리 휘둘러 봤고, 한번 휘두를 때마다 엄청난 참격이 일어나 근처에 있는 바위나 나무들이 전부 베어버렸죠. 한편 무이치로는 안개의 호흡을 엄청나게 빠르게 익히며 검술에 천재적인 면모를 보였고, 검을 잡은 지 일주일 만에 선별시험에서 통과해 귀살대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약속대로 로저에게 검술을 가르쳐달라고 했고, 로저는 어쩔 수 없이 무이치로를 수련시켜주며 빡세게 굴렸죠. 어느 정도의 기본이 되는 것 같자 이렇게 둘이서 수련만 하고 있을 수는 없다며 나도 우부야시키 당주에게 부탁을 받은 것도 있다 보니 실전에서 혈귀들을 퇴치하는 것으로 수련을 하자고 제안한 후 둘은 함께 움직이며 혈귀들을 퇴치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상 로저가 나설 필요도 없이 무이치로 혼자서 혈귀들을 만나는 족족 베어버렸고, 어린 나이에도 이 정도라면 꽤나 잘만 성장시킨다면 엄청난 검사가 되겠다며 자신의 배에 견습선원이자 자신이 엄청나게 아꼈던 꼬맹이인 샹크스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 녀석도 어린 나이임에도 엄청난 실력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지. 벌써 보고 싶군. 와하하하.
무이치로와 로저는 그러다가 나타공원 산에 혈귀가 있다는 정보를 받고 그곳으로 찾아갔고, 그곳에서는 수많은 거미 혈귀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로저는 이번 수업은 견문색 패기라는 거다 라고 하며 나를 잘 보라고 했죠. 그때 혈귀들의 엄청난 혈귀술이 날아왔고 어떤 혈귀들은 육탄전으로 로저에게 덤벼들었습니다. 그때 로저는 견문색 패기로 그 모든 공격들을 간발의 차이로 전부 피해냈고, 피해내면서도 여유롭게 자, 눈앞에 적이 있다고 하더라도 침착한 마음을 가지고 상대의 기척을 읽는 거다 하고 설명을 했죠. 혈귀들은 이 미친 인간은 뭐냐며 더욱 공격을 퍼붓었지만 단 한 대도 성공하지 못했고, 무이치로는 혈귀에 대한 증오를 가라앉히고 상대방의 기척과 움직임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에게 날아오는 공격을 느낄 수 있었고, 로저처럼 잘 되지는 않았지만 어느 정도 피해지는 것에 익숙해지기 시작했죠. 그렇게 잡혈귀들을 이용해 로저는 무이치로를 성장시키기 시작했고, 무이치로는 자신의 안개의 호흡형에 로저가 보여줬던 검술의 형을 섞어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그 검술은 아직 완력이 부족한 무이치로는 완벽하게 사용할 수 없었고 금방 몸에 과부하가 일어나게 되었죠. 그래도 수십 마리의 혈귀의 목을 한순간에 베어버리는 위력을 보여줬고, 무이치로는 몸에 힘이 빠지며 제대로 서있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로저는 그 모습을 보고 꼬맹아, 아직은 기초 체력을 더욱 키워놔야겠구나 와하하하 하고 웃었고, 무이치로는 칫, 당신의 검술은 너무 무식한 힘이 필요하잖아 라고 대꾸를 했죠. 그때 거대한 몸집을 가진 아빠 혈귀가 주먹으로 로저를 공격했고, 로저는 그 주먹을 손바닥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서 악력만으로 아빠 혈귀의 주먹을 부셔버린 뒤 주먹으로 툭 치자 아빠 혈귀의 머리는 날아가 버렸죠. 그러자 무이치로는 칫, 거봐, 당신의 힘은 너무 무식하게 강해. 난 아직 어린애란 말이야 라고 투정을 부렸고, 로저는 와하하하, 진정한 사나이라면 그런 것쯤에 신경 쓰지 않는다 라고 호탕하게 말했죠. 무이치로는 어휴, 말을 말자 라는 생각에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때 엄청난 거미혈 기술이 로저와 무이치로에게 날아갔고, 로저는 자신의 일륜도를 꺼내 휘둘렀죠. 검을 휘두르는 풍화만으로도 그 거미줄은 전부 튕겨져 나갔고, 쿵 소리와 함께 루이가 나무에 날아가 처박혔습니다. 기습은 사나이답지 못하지. 나는 정정당당하고 뜨겁게 싸우는 것을 좋아한다 라고 로저가 말했고, 루이는 겨우 일어나 저 무식한 힘은 뭐지? 라고 하며 다음번엔 자신의 최대의 기술을 사용해 칼로 날리지 못하도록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로저가 루이를 보더니 꼬맹아, 너랑 비슷한 또래로 보이는데? 라고 말했고, 조금은 기력이 돌아온 무이치로는 일어나, 저 녀석은 내가 맡겠어 라고 말했습니다. 로저가 보니 저 혈귀는 그리 강해 보이지 않았고 어린아이를 상대로 자신이 싸우기엔 또 좀 그래서 무이치로에게 맡겼죠. 루이는 건방진 녀석들이라고 하며 거미줄을 날렸고, 무이치로는 아까 배운 견문색을 사용해 거미줄을 요리조리 피하며 버거운 거미줄은 칼로 베어냈습니다. 그 후 빠르게 루이 쪽으로 뛰어가 로저의 검술을 흉내낸 그 호흡으로 크게 횡베기를 했고, 루이는 가까스로 목을 피하며 이런 공격에 맞을 줄 알고? 라고 했지만 피한 줄 알았던 무이치로의 검 끝에서 무언가의 참격이 나왔고, 루이의 목과 함께 그 뒤에 있는 나무들도 수십 그루가 베어져 버렸죠. 로저는 꼬맹이, 너 천재인 거냐? 나도 꽤나 오래 걸렸던 참격인데 이렇게 빨리 해내다니 라고 호탕하게 말했고 무이치로는 온몸에 기력이 다 빠져 풀썩 쓰러졌죠. 그 후 귀살대로 돌아간 이들 혼자서 수십 마리의 혈귀들을 베어낸 성과와 하연호 루이를 잡은 무이치로에게 하주로 임명하며 로저를 만나고 검을 잡은 지 두 달 만에 주의 자리로 올라가게 되었고 로저는 기념으로 거창한 연회를 열어주라고 했고 모든 주들을 불러 술을 마시며 기뻐했죠. 주들은 이렇게 연회를 열고 즐겨도 되나 싶었지만 모두 로저의 호쾌함에 빠져들게 되며 하루쯤은 괜찮겠지? 라는 생각으로 다같이 즐겼고 이렇게 시나리오 일부가 끝이 나게 됩니다. 무이치로는 저번 하연호 루이와의 싸움에서 자신이 사용하는 검술, 로저에게 배운 검술을 자신의 몸이 소환해내지 못한다는 생각에 미친듯이 그 검술을 터득하기 위해 단련했습니다. 또한 견문색 패기에 대해서 더욱 신경을 쓰게 되었죠. 그 사이에 로저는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처음 보는 여러가지 문물을 즐기면서 귀살대 까마귀로부터 혈귀가 나타났다는 지령을 받으면 곧바로 뛰어가 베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로저의 앞에 상현의 혈귀나 무잔은 쉽게 나타나지 않았고 로저는 언제까지고 이곳에 머물 수는 없었죠. 그리고 본능적으로 자신에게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알았고 자신의 이세계 모험도 좋지만 라프텔로 돌아가 선원들과 함께 항해를 마무리 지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느 날 로저는 우부야시키 당주와 함께하는 식사 자리에서 자신 또한 불치병을 앓고 있으며 자신을 기다리는 선원들을 위해 이번 달까지만 이곳에 있을 예정이라고 말했죠. 우부야시키 당주는 로저의 어쩔 수 없는 사정을 이해했고 어떻게 해서든 빨리 무잔을 잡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습니다. 그리고는 꼭 방법을 찾아내리라 다짐을 했죠. 로저는 무잔이라는 녀석을 그 수백 년 동안 찾지를 못했다는 얘기에 자신이 이곳을 떠나더라도 강한 힘을 남겨놓기 위해 주들을 모두 소집한 후 단련을 시켜주기로 했고 자신의 실력에 자신이 있었던 몇몇의 주들은 로저에게 대련을 신청했다가 단 한 번의 공격도 성공하지 못한 채 제압을 당해 그의 가르침을 따르기로 했죠. 가장 우선 견문색 패기를 모두에게 알려주기 위해 눈을 감고 서로의 공격을 피하는 연습을 시켰고 검술에 가장 재능이 있어 보이는 무이치로에겐 자신의 검술을 더욱 효율적으로 쓰기 위한 방법을 알려줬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밤 귀살대 본부 깊숙한 곳에 있던 우부야시키 당주의 저택에서 엄청난 폭발 소리가 들렸고 근처에 있던 주들은 빠르게 그곳으로 뛰어나갔죠. 그곳에 가보니 천 마리가 넘는 혈귀들과 십이 개월의 혈귀들이 모여있었고 무잔 또한 그곳에 있었습니다. 우부야시키 당주는 자신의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고 자신의 목숨을 미끼로 무잔을 끌어내려는 생각을 했죠. 하지만 예상치 못했던 것은 무잔이 이 정도로 모든 병력을 데리고 올 줄은 몰랐던 것이고 무잔 혼자 우부야시키의 저택으로 들어가 폭발에 휘말린 것이 무잔 혼자였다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많은 혈귀들이 귀살대를 쓸어버리려고 대규모로 진격하자 귀살대 주들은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후퇴를 하는 게 맞다고 했고 모두가 등을 돌리고 도망갔습니다. 하지만 단 한 명 로저만이 그 엄청난 숫자의 혈귀들에게서 등을 돌리지 않고 당당히 서 있었죠. 그리고 그는 자신의 친구인 우부야시키 당주가 자신의 목숨을 버려서라도 이렇게 무잔을 끌어내며 죽었기에 엄청나게 열이 받았습니다. 주들은 도망가지 않는 로저를 보며 무모한 짓 하지 말라고 소리쳤고 무이치로는 무이치로는 다신 소중한 사람을 잃지 않기 위해 검을 잡은 만큼 로저를 두고 도망갈 수 없었고 로저를 구하기 위해 뛰어들었죠. 그때 엄청난 숫자의 혈귀들이 로저에게 달려들었고 순간 로저는 엄청난 눈빛으로 그들을 노려봤습니다. 그 순간 엄청난 위압감과 함께 회황색 패기가 전방으로 퍼져나갔고 그 수많은 혈귀들이 전부 입에 개거품을 문 채 쓰러져 버렸죠. 회복력을 가지고 있는 혈귀라고 해도 정신 자체가 날아가버린 상태, 기절해버린 상태였고 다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멀리에서 있던 상현의 혈귀들은 기절하지 않았고 무잔의 명령에 따라 로저에게 덤벼들었죠. 그때 로저의 엄청난 힘을 보고 경악한 주들은 정신을 차리고 로저를 도우러 갔는데 다른 쪽에 숨어있던 하현의 혈귀들과 백 마리가 넘는 혈귀들이 튀어나와 주들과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주들은 그동안 갈고 닦았던 검술로 혈귀들을 베어버렸고 주들 역시 우부야시키 당주의 죽음에 대한 복수심으로 엄청나게 사기가 오른 상태였죠. 그때 엄청난 귀기를 가진 상현일 코쿠시보가 귀살대 주들을 상대하기 위해 그쪽으로 왔고 코쿠시보의 달의 호흡 참격에 많은 주들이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때 무이치로만이 그 공격을 피한 뒤 코쿠시보에게 덤벼들었고 코쿠시보는 자신의 참격을 어린 꼬마가 피했다는 것에 꽤나 놀랐죠. 그런데 무이치로를 자세히 보니 자신의 자손이라는 것을 알았고 천재적인 면모가 보여 자신보다는 요리이치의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그러자 불쾌해진 코쿠시보는 달의 호흡 참격을 다시 한번 날렸고 무이치로는 견문색 패기로 그 참격들을 다시 피했죠. 다른 주들보다 압도적으로 빠른 소화력을 가진 무이치로는 견문색 패기를 어느새 제대로 익혔고 코쿠시보의 움직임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코쿠시보는 그걸 보고 눈으로 피하는 것이 아닌 기척을 느끼고 피한다는 것에 벌써 내비친 세계에 도달하게 되었나? 하고 놀랐죠. 그 시점 상현들을 상대하고 있던 로저. 로저는 자신의 일륜도에 무장색 패기를 입히려고 하자 칼이 혁도로 붉게 물들었고 자신에게 덤벼드는 상현육 다키우타로 남매를 한합에 가로로 베어버렸습니다. 목이 베이지 않았지만 베인 곳의 세포가 자꾸만 타버렸고 고통스러워하며 일어나지 못했죠. 그때 상현오 교코가 수천 개의 독침을 날렸고 로저는 또 한 번 칼을 휘두르자 풍압이 일어나 그 독침이 반대편으로 날아가 교코에게 박혀버렸고 그러자 로저는 순식간에 교코에게 다가가 목을 날려버렸습니다. 상현사 한텐구는 조야쿠텐을 내보낸 뒤 자신은 멀리 피신하려고 했는데 어디선가에서 엄청난 중압감이 일어났고 뒤를 돌아보니 로저의 강렬한 눈빛이 자신을 쫓고 있었죠. 어딜 도망가려는 거냐? 조야쿠텐에게 자신의 대부분의 힘을 줘버린 한텐구의 본체는 자폐혈귀나 다름없는 신체 능력이었기에 태양의 눈빛에 숨이 안 쉬어지기 시작했고 몸 전체가 공포감에 짓눌려 심장이 터져버렸습니다. 그때 그 중압감을 이겨내며 상현사 마카자가 튀어나와 로저에게 파괴살로 무차별 난타를 날렸고 엄청난 풍압이 로저를 덮쳤죠. 하지만 아카자는 자신의 공격이 로저에게 닿은 느낌이 들지 않았고 뿌연 연기가 걷히자 상처 하나 입지 않은 로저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견문색 패기로 인해 모든 공격을 다 피했고 이게 전부냐 혜송이? 라고 말하자 아카자는 부들거리며 자신의 최대 공격인 파괴살 종식 청운난장광을 날렸고 로저는 일륜도에 패기를 실은 뒤 카무사리를 날렸죠. 카무사리 검기는 청운난장광의 모든 충격을 베어버리며 나아가 아카자의 상반신 자체를 날려버렸고 뒤쪽에 있는 산까지 날아가 버렸습니다. 상현이 도움하는 그 모습에 난생 처음 공포라는 걸 느꼈고 뒤에 있는 무잔에게 이제 어쩌죠? 라는 눈빛을 보냈죠. 무잔은 어쩌긴 어째 빤스런해야지 라는 말과 함께 나키메에게 무한성으로 도망가자는 말을 했고 나키메는 혈귀술을 써 무한성으로 도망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나키메는 손이 달달달 떨려 비파를 연주할 수 없었고 전방을 보니 로저가 패왕색 패기를 흩뿌리며 어딜 도망가려고 하느냐 라고 말했죠. 무잔과 도우마는 겨우 숨을 내쉬며 어서 혈귀술을 써! 라고 말했지만 공포에 짓눌린 나키메는 공포에 짓눌린 나키메는 하나밖에 없는 눈깔에서 눈물만 흘리며 몸을 움직이지 못했죠. 그러자 로저가 다가와 나키메의 목을 베어버렸습니다. 그 시점 코쿠시보와 싸우고 있던 무이치로, 아무리 견문색 패기를 배웠어도 코쿠시보의 강력한 검술에는 사실상 상대가 되지 않았고 치명상만 피한 채 겨우겨우 맞받아치고 있었죠. 다른 주들도 앞세 코쿠시보와 싸웠고 암주 교메이, 풍주 사네미, 염주 쿄주로의 강한 합동 공격으로 인해 코쿠시보 역시 이들을 한방에 정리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 역시 코쿠시보의 참격으로 인해 많은 피해를 받았고 재생력이 뛰어난 코쿠시보와 계속 싸우다 보면 주들이 하나둘씩 쓰러질 수밖에 없었죠. 무이치로는 아직 미완성이지만 무이치로는 아직 미완성이지만 온 힘을 쥐어짜내 로저의 검술을 사용해보기로 했고 주들에게 조금만 시간을 끌어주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주들은 코쿠시보의 공격을 최대한 방어하며 시간을 끌었고 혼신의 힘을 다해 기를 모으는 무이치로의 검은 어느새 붉은 혁도가 되어 있었죠. 그때 코쿠시보는 무이치로가 무언가를 준비하는 것을 알았고 그것을 저지하려고 했지만 사네미가 자신의 피를 뿌려 취하게 만들어 무이치로에게 다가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준비가 다 된 무이치로 검술 자세를 취하자 코쿠시보 역시 오냐 와봐라 하며 달의 호흡 자세를 취했고 둘의 검기는 서로에게 날아갔죠. 패왕의 호흡, 제일형, 카무사리 모든 힘을 응축한 뒤 혁도로 붉게 물든 칼날로 날리는 참격은 엄청난 위력으로 달의 호흡 참격을 압도했고 그대로 코쿠시보의 목을 날려버렸습니다. 코쿠시보는 어떻게 이런 위력이? 요리이치를 닮은 천재가 또 태어난 건가? 라는 말을 하며 소멸했고 무이치로는 힘을 다해 풀썩 쓰러졌죠. 이제 무잔과 도우마만이 남은 상황. 무잔은 도우마의 등을 떠밀며 어떻게든 해보라고 했고 도우마는 거대한 얼음 분신을 만든 뒤 도망가려고 했습니다. 로저는 그 얼음 분신들을 보고 내 세계에 있는 악마의 열매 능력자들에 비하면 한없이 약해 보이는군 이라며 얼음 분신들을 손쉽게 부숴버렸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뛰어가 도우마의 사지를 갈갈이 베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무잔의 퇴로를 차단했죠. 무잔은 그러자 무잔은 그러자 당신을 혈귀로 만들어줄 테니 당신이 이 세계의 왕이 되어 지배하는 것은 어떻냐고 제안을 했습니다. 로저는 그 말을 듣더니 한바탕 크게 웃었고 난 지배에는 관심이 없다. 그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 혈귀가 되면 태양에게서 자유롭지 못하잖나. 자유롭지 못한 것은 왕이 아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했죠. 무잔은 그 말에 자존심이 상했고 엄청나게 열이 받아 촉수를 날려댔지만 로저는 가볍게 그 촉수들을 일륜도로 베어버렸죠. 그 다음 카무사리로 무잔의 목을 순식간에 날려버렸고 이제 다 끝난 건가 싶어 칼을 집어넣었는데 목이 베어 죽은 척을 하고 있던 무잔이 로저가 등을 보이자 방심했구나 하며 촉수를 날렸습니다. 하지만 그 촉수는 하지만 그 촉수는 종이 한 장 차이로 빗나갔고 무잔은 X됐네? 라는 생각이 들었죠. 로저는 호 너는 목이 잘려도 죽지 않는구나. 그렇다면 재생하지 못하도록 먼지로 만들어주면 되는 건가? 라고 말한 뒤 무잔의 온몸을 갈갈이 토막내며 가루로 만들어버렸고 모든 힘을 잃은 무잔은 그대로 소멸하게 되었습니다. 로저는 그 후 귀살대원들과 함께 우부야시키 당주를 애도한 뒤 그를 기리기 위한 연회를 열었고 그 녀석도 자신 때문에 침울해하기보단 무잔을 잡았다는 것에 기뻐할 거다 라고 말하며 술을 들이켰죠. 그 후 로저는 귀살대 주들과 뜨거운 안녕을 한 뒤 자신이 이 세계로 들어왔던 동굴로 다시 찾아갔고 이곳에 왔던 것처럼 빛을 따라 들어가 보니 라프텔로 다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선원들은 엄청나게 놀라며 벌써 나왔느냐며 역시 다른 세계로 갔던 것은 거짓말이었느냐고 물었죠. 라프텔에 있던 선원들의 입장에서는 로저가 그 동굴로 들어간 지 한 시간도 채 되지 않아 다시 나왔던 것이었습니다. 로저는 호탕하게 웃으며 이 세계에 간 것은 진짜다. 아주 재미난 일을 겪었지 라고 하며 혈귀에 대한 이야기를 선원들과 나누며 또 즐겁게 술을 마셨습니다. 배에 쌓여있던 라프텔은 로저 해적단의 웃음소리로 가득 차며 이 시나리오가 끝이 나게 되죠. 자, 이렇게 해적왕 골디 로저가 귀멸의 칼날 세계관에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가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셨다면 좋겠네요. 로저가 귀칼 세계관에 들어온다면 어떤 전개가 펼쳐졌을 것 같은지 다양한 의견 남겨주시고요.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도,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